안녕하세요. 저는 신학과 십사 학번 황혜린입니다. 저는 삼 년 동안 신학을 공부하고 이 년 동안 음악학과에서 피아노를 전공했습니다. 원래 저의 꿈은 피아노를 전공하는 것이었는데 부모님께서는 저에게 신학을 먼저 공부하기를 권유하셨습니다. 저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신학과에 입학하게 되었고 이런 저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복수 전공을 통해 음악을 공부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처음에 복수 전공을 결정할 때에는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좋은 교수님들이 계셨고 좋은 커리큘럼의 수업들을 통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양하고 깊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복수 전공은 제가 대학원에 진학하게 되는 밑거름이 되어주었고 저는 대학원 과정까지 공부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배우고 싶었던 공부를 할 수 있었고 제 자신의 달란트를 개발시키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유용한 인재가 되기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의 대학 생활 중 가장 잘한 선택이 있다면 복수 전공을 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께도 좋은 결-, 선택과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아교육과 일사학번 피아노 복수 전공한 졸업생 최보람입니다. 저는 대학교 삼 학년 재학 중에 기존에 레슨 받던 선생님의 권유로 피아노 복수 전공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주위 사람들의 우려와 염려 속에서 저도 두려움과 설렘을 가지고 시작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매일 세 시간 이상을 연습을 하면서 유아교육과에 매번 있는 조별과제와 모의수업을 함께 병행하기가 쉽지는 않았지만 정말 감사하게도 음악학과 안에 어, 생뚱맞은 유아교육과 학생이던 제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음악학과 학우분들과 또 여러 교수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지도해 주신 덕분에 졸업 연주까지 해낼 수 있었습니다.
어, 현재는 상암동에서 유치원 교사로 일하고 있는데요. 실용 피아노 수업에서 배웠던 다양한 코드 진행을 통해 유아들과 즐겁게 노래도 부르고 음악 감상 수업과 서양 음악사를 통해 접했던 각 시대의 작품들도 생활 주제에 맞추어서 유아들과 함께 감상하며 음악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바탕으로 유아들의 눈높이에 맞추어 여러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복수 전공의 기회가 넓게 열려있는 것은 삼육대학교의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평소 관심 있던 분야가 있으시다면 주전공을 깊이 공부하시면서 타학과의 공부도 함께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